자, 10분 주식 폰으로 회원가입하는 방법 잠깐 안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가입을 하지 않으시면은 이렇게 종목에 대한 내용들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렇죠. 쭉 보시면 되고요. 자, 회원가입은 어디를 눌리면 되느냐. 메뉴를 찾아봐도 없습니다. 그죠? 이렇게 찾아봐도 폰으로 보시면 이렇게 드래그를 해보면 없지만은 여기 보면 일자 3개가 보이죠? 요걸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나오죠. 그럼 여기에다가 회원가입 왼쪽 위에 중간에 메뉴가 보이죠? 요거를 클릭을 합니다. 손으로 터치를 하죠. 터치. 잠깐만요. 자, 여기가 로그인이 돼서 그렇죠. 로그아웃. 자, 회원가입. 자, 똑같죠? 아까 PC 버전과 똑같습니다. 자, 회원가입 약관 내용에 동의를 한다. 체크를 하시고, 이거는 어떤 내용이 있는가는 이렇게 쭉 살펴보시면 됩니다. 전자상거래에 대한 내용들이고요. 그리고 이용자, 그 다음에 이름, 아이디 이런 것들을 어떻게 처리한다. 개인정보 처리 방침 안내 내용입니다. 자, 요것도 그냥 체크를 하셔서 회원가입을 누르시면은 아이디, 그 다음에 비밀번호, 비밀번호 확인, 그 다음에 본인의 성함. 성함은 꼭 실명으로 해주시기 바라고요. 닉네임, 그 다음에 메일도 꼭 받으실 수 있는 메일로 작성을 하시기 바랍니다. Mailing 서비스는 거의 나가지 않는데 가끔 정말 운 좋게 한 번씩 나갈 수도 있겠죠. 이 자체가 지금 현재 앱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홈페이지 자체가 그냥 PC랑 스마트폰이랑 똑같습니다. 반응형이라 해가지고 스마트폰에 들어오면 스마트폰대로 그림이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사용 방법이 되게 쉽습니다. 폰으로 접속을 하시든 PC로 접속하시든 항상 같은 메뉴이기 때문이죠. 앱도 똑같습니다. 자, 정보 공개는 다른 분들에게 하기 싫으니까 그냥 체크를 빼버리세요. 그 다음에 추천인 아이디, 이거는 본인에게 이 10분 주식을 알려주셨던 분들의 아이디를 꼭 기입을 하시면 좋습니다. 나중에 캐시백 혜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크기 때문에 주식으로도 큰 돈을 벌 수 있지만은 이런 부분도 소소하게 돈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 등록 방지는 컴퓨터가 자동으로 등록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자동으로 고안된 건데, 여기에 그냥 888434 이렇게 적으시면 되죠. 888434. 그리고 회원가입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회원가입이 되었죠. 자, 그러면은 바로 로그인이 됩니다. 회원가입을 하시면은. 근데 저는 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보이지 않던 심야한 주식 이렇게 보이죠. 그리고 폰이 좀 더 작으신 분들은 이게 한 줄로 되어 수 있습니다. 한 줄로. 전지전능, 트위니티, 지니어스, 그 다음에 여기에 심야안이 나오죠. 화면이 좋기 때문에. 그러면은 조금 내리시면 심야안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심야안이 안 보인다 하시는 분들이 가끔씩 계시는데 이렇게 드래그를 하셔서 쭉 내리시면은 심야안이 이쯤에 나오게 되겠죠. 자, 여기까지 홈피 사용 설명, 스마트폰으로 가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